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하는지 나는 알지 못하겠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신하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경에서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을 꼽으라고 한다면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볼 때 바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언뜻 아, 바울이 행복했을까 생각할 때 잘 떠오르는 인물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도 동시에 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고난받았고 박해받았고 고생을 참 많이 했고요. 감옥에도 오래 있었고 결국 순교의 죽음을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가만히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바울이 정말 행복자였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늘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죠. 바울이 재판을 앞두고 로마 감옥에서 쓴 서신인데요. 그는 지금 감옥에 잡, 잡혀, 어, 묶여있을 뿐만 아니라 재판의 결과로 사형을 당할 수 있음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거기서 기뻐할 수 있었을까? 오히려 더 성도들을 기뻐하라고, 나처럼 기뻐하라고 격려하고 있다는 거예요. 진심으로 기뻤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팔 절인데요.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두 번째, 바울은 감옥에 억압당한 상태에서 미래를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평강을 누리고 있고요. 본인이 누리고 있는 이 평강을 너에게도 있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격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없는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너에게도 충만하기를 그렇게 간구하는 것이죠. 세 번째, 재판의 결과로 충분히 지금 사형을 예상하면서도 원망과 한탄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서 감사가 흘러 넘치고 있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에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것은 그냥 글 속에서 튀어나오는 하나의 문장이 아닙니다. 정말로 감사한 거예요.
어떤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실패와 좌절, 슬픔과 괴로움의 사건, 문제가 전혀 없는 인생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모든 일을 우리가 만날지라도 그 속에서, 그 문제 속에서, 그 삶 속에서 생명의 샘이 행복이 차오르는 인생. 어떤 문제를 만나고 흔들리지 않고 확신과 평안 가운데 기쁨 속에서 그 시간을 정말 주님과 함께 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정말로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정말 그렇기 때문에 성공한 삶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제목을, 성경의 말씀의 제목을 성공한 삶이라고 정했어요. 누구보다 바울이 그 속에서 행복했고 누렸기 때문입니다. 이런 참 성공한 삶을 우리 모두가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성공한 삶을 사는 그 원리는 무엇인지 바울의 삶의 모습을 중심으로 두 가지를 함께 나눌 때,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죽음의 의미를 체득하며 살 때 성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죽음의 의미를 우리가 정말로 체득해야 하겠다라는 것이에요. 무엇입니까? 믿음 안에서 그 죽음이 정말 복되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입술이 아니라 정말 체득된 나의 것으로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사형 판결을 내려줄 수 있는 정말 두려운 상황이 직면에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욱더, 이전에도 그랬지만 지금 더욱더 죽음의 문이라고 하는 것에 정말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온 거예요. 우리도 때로는 두려운 시간을 만나죠. 여러분들 기억해 볼 때 언제 두려우셨습니까? 저는 상상도 못할 정도로 수많은 두려움의 시간도 있으셨죠. 뭐 인생의 향방을 결정하는 뭐 시험이나 뭐 진학을 앞두고 또 무거운 어떤 선택을 앞두고 초조하고 두렵고 어떤 결과가 따를까 그럴 수 있, 있을 것입니다. 위기를 만나서 그동안 내가 쌓아왔던, 그동안 준비해왔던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또 재물이 사라지고 내 능력이 다 없어질 것 같은, 또는 의지했던 그 사람이 무너지고 어찌할 바를 몰랐던 어, 그런 일이 있겠죠. 특별히 큰 질병이나 어떤 사고를 우리가 당했을 때 특별히 우리는 죽음의 두려움을 우리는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두려움 시간에서도 두려움을 만난 두려움의 시간 속에서 사도 바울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인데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따라합니다. 유익함이라. 유익함이라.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고 고백했어요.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사는 것 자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살았던 삶이었다는 것이죠. 성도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다. 안에서 누리는 것이다. 안에 있으니까 그것이 복이고 안에 있는 것이 행복이고 예수로 살고 예수로 사는 것. 내가 사는 것이 그 자체가 그리스도였다. 그리스도 안에 살았다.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고 축복이었다. 그렇기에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무엇입니까? 죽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완전한 친밀함을 누리는 것이 여러분 죽음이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혹시 조금 희미할지라도 이 희미한 가운데서 누리는 그 주님 안에서 누리는 그 축복과 기쁨과 행복이 온전하게 누리는 장소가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죽음인 것이에요. 따라서 결론은 그러므로 죽음은 나에게 이익이다 라고, 유익은 다르게 하면 이익이다, 이익이다라고 고백하는 오늘 바울을 오늘 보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껏 수많은 죽음을, 죽음의 그런 앞에 직면했었죠. 그런 가운데 죽음의 의미를 체득한 것이에요. 따라서 죽음을 가리켜 잃어버린 것이다 라고 추워라도 생각한 것이 아니라 죽음이 뭐다? 죽음이 이익이다. 실제로 그렇게 자신의 고백을 성도들에게 나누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은 우리에게 이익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음은 이익입니다. 죽음은 우리가 충분히 사모할 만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십삼 절 또 이렇게 고백해요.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지금 나에게, 죽음을 앞둔 나에게 좋은 일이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바울의 고백은 머릿속의 고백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숱한 죽음을 직면하면서 조금씩 커져왔던 그 죽음의 의미를 체득한 그런 믿음의 사람이 그리스도인의 천국에 대한 실제적인 사모함에서 비롯된 고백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옥에서 재판의 결과를 앞두고 또 사랑하는 성도들과 떨어져서 만날 수 없고 또 모든 것을 잃었어도 이 모든 것을 가진 자보다 누구보다 행복한 모습으로, 누구보다 기쁘고 누구보다 소망이 넘쳐 있고 누구보다 평안한 모습으로 오늘 이 모습을 우리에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참 성공한 삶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모습을 살아갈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으로 말미암아 주신 이 죽음의 복된 의미를 우리가 참으로 바르게 체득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말 성공자의 삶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고백하며 기쁨으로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죽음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말하는 편입니다. 심방을 가서도 오늘 죽으면 천국 갈 수 있겠느냐고 자주 묻습니다. 그리고 저도 꼭 말을 덧붙이죠. 저도 오늘 밤 천국 가면 너무 좋습니다 라는 표현들을 덧붙이면서 복음을 이렇게 전합니다. 또 제가 삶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 승리하는 살, 삶을 사는 비결 중에 한 가지는 분노가 일어나고 죄를 짓고 싶은 욕구가 일어날 때 많이 나누었지만 오늘 밤 주님 오셔서 나 천국 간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눈을 감고 하면요, 다 아무것도 아닌 게 되더라고요. 오늘 주님 만나는데 뭐 무슨 싸울 일이 있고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한 번은 어떤 일로 인해서 죽음을 조금 더 체득하게 된 그런 경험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몸이 많이 아팠던 적이 있었어요. 감기 몸살 수준이 아니라, 여러분 이런 적 없으세요? 잘하면 이번에 죽겠구나라고 싶은, 있으시죠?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잘하면 이번에 천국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들었었던 적 있지 않으세요? 실제적인 죽음에 대한 생각을 한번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첫 번째로 제 안에 찾아왔던 생각은 약간의 긴장감이, 어, 전에 겪어보지 못한 긴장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곧장 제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지금 이 세상 떠나면 천국 갈 확신이 있는가? 자신에게 고백하는 것이죠. 늘 저는 제 자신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나는 죄인이지. 아, 그래, 나는 죄인인 것을 고백해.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를 죽으셨고 부활하셨지. 이 사실이 내 마음에 믿어지는구나. 그렇다면 성경의 약속대로 부활하겠지. 성경의 모든 약속대로 그 믿음을 내게 주셨으니 나는 주님을 만나게 되겠구나. 그러자 구원의 확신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서자 평안함이 찾아왔어요. 감사가 찾아왔습니다. 이런 확신이 생겼어요. 죽어도 좋겠다. 드디어 사모하는 주님을 만나겠구나라는 한편의 그런 기대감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후회가 없다. 주님 주신 능력을 가지고 부족함이 많았지만 최선을 다했다. 이 정도면 충분히, 부족함이 너무 많았지만 충분히 잘 살았다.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죽음의 의미에 대해서 충분히 소화하고 고백할 때 환경, 어떤 환경이든지 그것이 죽음이든 삶 속의 문제든 그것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루를 전과 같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 전보다 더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겠다는 것이에요. 두려움이 변하여 삶의 능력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큰 어려움이 마치 이런 것과 같아요. 천국을, 천국, 천국의 소망을 더 충만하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에게 사실 고통이기도 합니다. 그 결과로 세상을 이길 힘을 얻는 축복을 사실 우리는 고난을 통해 성도들은 더 얻게 되는 것이에요. 로마서 오 장 삼 절 이 절 이하에 보시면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의 인내를 인내는 연단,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앎이로다. 환난은 무엇을 이룬다고요? 소망을 이룬다고요. 질병이나 환난이나 경제적인 문제나 고통이나 관계적인 문제나 여러 가지 인생에 아 못하겠어라고 하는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 하나님의 자녀들은 즐거워할 수 있다고요. 참 성공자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그 고난이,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성령님이 우리에게 소망을 더 풍성하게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천국 소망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해 고난은 우리에게 죽음의 참된 의미를 체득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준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만난 고난이요, 우리로 하여금 천국의 소망을 더 충만하게 하는, 체득하게 하는 능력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믿음의 선물을 받아 거듭난 성도들에게 죽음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세요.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이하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그 어떤 것이라도 우리를 지금 붙들고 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으리라. 우리가 지금 하나님과 함께 있잖아요. 죽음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낼 수 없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끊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세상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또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죽음에, 죽음에 관해 이렇게 우리 말씀하세요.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주님이 희미하고 주님의 은혜가 때로는 느껴지고 때로는 느껴지지 않고 그럴 때가 있지만 그때는 어떻다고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주를 온전히 알리라. 그리스도에게 죽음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희미하게 느끼고 희미하게 즐거워하고 희미하게 기뻐하고 천만 분의 일을 느끼면서도 충만한 확신 가운데 즐거워하는 이 주님으로 말미암는 이 기쁨을, 이 은혜를, 하나님을 아는 이 놀라운 이 축복을, 이 즐거움을 온전하게 보고 온전하게 알고 충만하게 누리는 삶의 시작인 줄을 믿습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죽음에 직면했지만 이 죽음에 관한 의미를 완전히 체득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누구보다 행복을, 행복에 충만하여서 오히려 성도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죽음에 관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머리에 머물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으로 완전히 체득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정말 이 소망을 더 체득하는 여러분 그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 안에서 누리며 우리가 달려갈 길을 다 감당할 수 있는 참 성공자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가지 더 살펴볼 때 두 번째로 공동체를 세우려는 목적으로 사는 것이 성공한 삶입니다. 성공한 삶이 무엇일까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사는 것이 성공한 삶이다라는 것이. 바울은 재판을 앞두고 재판의 결과에 따라 사형당할 수 있는 충분한 상황 가운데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죽음의 의미를 체득했기 때문에 행복자로 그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성도의 정말 성공한 삶이다라고 보기에는 부족합니다. 왜냐? 죽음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소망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삶의 내용이, 삶의 목표가, 삶의 목적이, 삶의 방향이 잘못되었다면 그 열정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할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 방향이 바르게 돼 있어야 그 주님을 향한 바른 마음을 가지고 똑바르게 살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어떠한 삶의 방향을 갖는 것이, 어떤 삶의 목표를 갖는 것이 성공적인 성공, 아, 성공적인 그 성도의 삶이 되는 것일까요? 바울은 죽어서 아, 곧 주님 만날 것 같은데 주님 만나기를 너무나 사모했어요. 아, 주님께 빨리 주님 만나는 게 나한테 너무 좋은 일이다 라고 성도에게 나누는 거예요. 간절한 소원이었어요. 이십삼 절 상반절에 보시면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다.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 지금 간절히 소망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삶의 방향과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죽는 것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떠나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가 인생에 사는 목적은요, 공동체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의 마음은 공동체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 마음 중심은 그의 공동체에 있었, 성도에게 있었습니다. 이십삼 절 하반절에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그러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나 너무 천국 가고 싶지만 성도들을 내가 생각할 때 내가 공동체와 함께 있는 것이 더 좋은 일이다. 내가 그렇게 하고 싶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하나님 나를 그렇게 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의 고백이에요. 하나님 앞에 성공한 삶을 살았던 바울, 그의 삶의 목적은 공동체를 세우는 것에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공동체를 세우는 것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그의 간절한 바람대로요, 오늘이 일 차 투옥을 마치고 공동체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감옥을 잠시 벗어나 빌립보의 성도들과 만나서 기쁨을 나누고 은혜를 나눈 시간을 그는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렇다면 공동체를 세우는 삶이란 무엇일까요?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성도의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맡기시고 사명을 맡기시는 그 목적에 대한 그런 메시지입니다.
즉 성도를 말씀으로 온전하게 성숙한 성도로 세우는 것이 삶의 목적이다 하는 것이에요. 성도로 하여금 봉사의 일을, 여러분 봉사는 아무나 합니까? 성숙한 자가 되어서 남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아시지 하면서 공동체를 섬기는 일에 세우는 것이 삶의 목적이다라는 것이에요. 이 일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이 필요하겠습니까? 또 마침내 교회 공동체를 그리스도의 몸인 이 공동체를 천국 공동체로 세워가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직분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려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한다, 확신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성도들과 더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어요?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였어요. 너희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 즉 성도들의 믿음이 더 자라게 하기를 위하여 내가 너희와 같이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로 성도들이 고통을 지금 박해를 받는 기간이에요. 박해를 받고 있지만 여러 가지 삶의 문제 속에 어려움을 만나고 있지만 그 고통 속에서 너희들이 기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내가 너희를 만나서 교제하고 공동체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었어요. 우리로 말하면 어떤 삶일까요? 성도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신앙을 훈련하는 일입니다. 성도들의 삶의 평안과 문제 속에서의 안위와 그들의 삶의 평안과 기쁨을 위해서 그들을 위로하는 것이요, 그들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들을 찾아가 격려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에요. 성도들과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들을 훈련하고 훈련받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도들을 돌아보고 위로하고 심방하고 구제하고 전도하며 그들을 하나하나 세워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방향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잘하면 이번에 죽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을 때 두 번째로 저에게 떠오른 생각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떠오른 것이 다름이 아니라 교회 성도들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놀랐습니다. 아, 성도들이 떠오르는구나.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공동체와 성도들에게 무엇을 남기면 좋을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성도들에게 조금이나마 예수 믿는 사람의 삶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첫 번째는 공동체가 생각났다는 거예요. 공동체를 어떻게 세워야 될까? 이것이 어떻게 공동체 유익이 될 수 있을까? 그것이 두 번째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가족도 공동체 아닙니까?
공동체죠. 주님 주신 이 가족 공동체가 생각이 났어요. 믿음의 아버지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자녀들에게 정말로 아, 믿음의 선한 유산을 남겨야 되겠다라는 그런 공동체를 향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 시간을 보내야 되겠다라는 그런 사모함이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왜 이 땅에 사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의 목표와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를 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단지 나의 인생을 사는 것이 내 생각과 내 마음의 중심에 있어서 그것이 나를 이끌어가는 기관차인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이 공동체를, 주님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이 나의 삶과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인가? 우리의 삶과 행동이 정말 공동체 성도들을 아프게 하고 내 주장만 하고 그렇게 해서 어쨌든 나의 유익을 구하고자 하는 것입니까? 이것을 이용해야 하고자 하는 마음이 혹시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공동체 전체와 또는 남을 세우고 어떻게 하면 이것이 유익하고 어떻게 하면 공동체 덕이 되고 어떻게 하면 공동체의 힘이 되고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습니까? 사도 바울의 그 마음의 중심에는 공동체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그동안 고통을 많이 받았고 이제 주님 만나겠구라는 사모함이 차오를 때, 아니 오히려 공동체를 떠오르고 내가 너희들과 같이 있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 공동체를 세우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했기 때문에 그의 삶은 주님 보실 때 가장 성공적인 인생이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를 세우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삶이 우리 삶의 이유가 되고 목적이 될 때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인생의 방향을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공동체 생각하고 어떻게 공동체를 세울까? 즉 나와 성도들을 어떻게 주님의 몸, 몸으로서 주님 닮아가는 그런 공동체로 세워갈까 하는 이 목적을 가지고 삶으로써 정말 주님이 기뻐하는 참 성공자의 성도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은 참 고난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가장 행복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을 한마디로 정말 성공한 삶이다라고 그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주님 안에 성공하는 삶을 살았던 이유는 구원의 확신 가운데 그 죽음의 의미를 완전히 체득하며 고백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기쁨과 평안, 오히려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삶으로 끝까지 달려갈 수가 있었어요.
고난이 죽음의 의미를 체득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음의 의미를 선명하게 체득되어서 그래서 거기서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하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는, 그래서 항상 누릴 수 있는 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 성공하는 삶이란 삶의 목표를 공동체에 두는 삶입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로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즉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 공동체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가정 공동체가 중요한 것이죠. 가정을 먼저 교회처럼 다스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마치면서 우리가 주님 만날 그날까지 주님 만날 이 죽음의 의미를 우리가 사모하면서 즐거워하면서 공동체를 세우는 삶의 목적을 가지고 이 땅을 성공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